축구팬 사이에서 손흥민은 남미 여자랑 결혼해야된다.
왜? 응.
그러니까 남미가 축구를 잘하니까 이 세를 낳았을 때 그 선수도 좋아할 거야.
아, 아,
근데 송소희가 나오면서 그럴 필요가 없다 라는 사이트에 엄청나게 도배가 돼 지금.
어.
어, 너무 너무 좋아하는데 지금?
어, 어, 아예 엄청 좋아해. 그리고 이유가 있어. 이쁜가? 오케이. 한국인인가? 오케이. 나이대가 맞는가? 오케이. 축구에 관심이 있는가? 오케이. 축구를 잘하는가? 오케이. 손흥민 아빠가 좋아할 만한가? <laughs> 오케이.
아, 근데 나 사실 이거 많이 봤어.
어. 아, 그래?
아,
지인들이 많이 보내줘가지고.
아, 진짜?
어.
근데 이제 그런 얘기도 있다던데.
뭐?
체력이 안 좋아서 손웅정 감독님이 안 좋아하실 것 같아.
아, 아.
아, 아, 왼, 왼발이 안 돼서.
아, 며느리상으로 왼발을 지금 시작하신 거예요?
맞다. 어.
이제 왼발 하자. <laughs> 흥민이 내가 좋아하는 후배고, 소희 정말 좋아하는 친구고, 둘이 결혼하면 완전 좋지. 아, 이런 질문을 거의 내가 만든 거라고 봐야 돼.
아, 근데 이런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.
왜?
아는 사이는 아니지만 좀 어색해졌어.
흥미랑?
아니, 아는 사이는 아니지만
아는 사이가 아닌데 어떻게 어색해져요?
그냥 내가 좀 어색해졌어.
아, 그래? 저쪽이랑?
아, 팬, 팬으로만 이렇게 있다가.
<laughs> 아,
아.
그런 얘기 하지 말아줘.
알았어.